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오 절에서 구 절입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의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도 최선을 다해 살아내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와 응원의 박수를 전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웃고 울고 많은 일들이 있으셨죠? 힘들었을 그 하루하루들을 열심히 살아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흘리신 그 땀 한 방울이 누군가에게 웃음이 되고 기쁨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전해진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가 조금 더 확장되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더 감사합니다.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열심히 살고 싶었습니다. 무언가의 열정을 가지고 밤낮 매진하며 몰두하는 모습이 그렇게 멋있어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넓은 도서관, 수없이 많은 책들 사이에 앉아서 공부하는 학생, 말끔한 와이셔츠에 넥타이를 살짝 풀어헤치고 모니터 앞에 집중하는 회사원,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흙먼지 뒤집어쓰며 같은 자세를 몇 번이고 반복하는 운동선수, 성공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라는 흔한 이미지이지만 어릴 때부터 저는 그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런 모습을 동경하며 따라하곤 합니다. 집중과 몰입이 주는 만족감, 짜릿함도 참 좋습니다. 좋아하는 것을 즐기며 최선을 다하는 모습만큼 멋진 것도 없으니까요.
하지만 요즘 청년 세대에게 이런 이미지는 다소 다르게 전해집니다. 내가 정한 것이 아닌 사회가 정해놓은 기준에 맞춰서 나를 끼워 넣는다는 불편함, 남들처럼 사는 게 아니면 행복한 게 아닌가라는 불안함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현대인들의 행복을 재정의하고 자신만의 목표를 새롭게 정하려고 합니다. 넓은 아파트, 단란한 배우자, 든든한 노후 대책, 훈장처럼 빛나는 자녀들이 아닌, 물론 그런 것을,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요. 그런 것들이 아닌 비록 조금 부족하고 외로울 순 있어도 스스로가 정한 행복의 기준을 가지고 스스로 만족하는 것, 이것을 행복한 삶이라고 다시금 정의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가치 변화들을 인정하고 존중합니다. 행복은 누군가가 아닌 스스로가 느끼고 즐겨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참된 행복이 스스로에게서 나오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을 가집니다. 기독교 신앙이 아닌 일반적인 시선에서라면 물론 당연히 자기 자신의 행복의 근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기가 세운 기준에 자기가 즐기고 만족하는 건 말이죠. 내가 정한 기준, 내가 정한 만큼 내가 만족하면 그것이 행복일 겁니다. 그러나 신앙의 눈으로 본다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내가 정한 기준에서 내가 만족하며 사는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과 일치한다고 우리는 자신하거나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말씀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간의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는 말씀을 통해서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본문은 사도 바울의 진솔한 고백입니다. 누구보다 당대 최고의 가치, 유대교 최고의 가치에 매진했던 한 사람이 진정한 행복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그 인생이 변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아멘.
몇 년 전 우연히 인터넷에서 특이한 제목의 책을 발견했었습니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책 제목입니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제목이 너무 낯설고 신선해서 그 내용을 조금 찾아봤습니다. 아, 인터넷 서점에서는 이 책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음, 좀 길긴 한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은 저마다의 인생 스케줄과 속도가 있다고 하지만 나이에 걸맞은 인생 매뉴얼이라는 게 정해진 듯 하다. 매뉴얼에서 벗어나면 득달같이 질문 세례가 쏟아지고 독신주의자인 저자는 더욱 이런 질문 세례의 타깃이 되었다. 사실 저자는 인생 매뉴얼에 의문과 반항을 품고 살아왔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자유롭지도 않았다. 항상 타인의 시선이 신경 쓰였고 그들 보기에 괜찮은 삶을 살려고 애썼다. 그동안의 인생 대부분은 인생 매뉴얼의 눈치를 보며 살아온 것이다. 하지만 수많은 인생 매뉴얼의 문턱에서 마주한 것은 나이에 걸맞은 것들을 갖추려 애쓰는 동안 자신만의 가치나 방향을 갖지 못했다는 사실이었다. 그래서 어차피 인생 매뉴얼에서 멀어진 김에 자신만의 길을 찾기로 했고 극약 처방으로 회사를 그만두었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에서 내 인생을 살기 위해 더 이상 열심히 살지 않기로 결심한 저자의 실험에 대한 담담하고 솔직하고 진지한 고민을 만나볼 수 있다. 이 책은 사회적 관습과 획일화된 행복의 기준에서 벗어나서 자신만의 삶과 가치를 잃어보고자 하는 한 청년의 진솔한 글입니다. 저자는 인생 매뉴얼, 행복 매뉴얼을 따라 살다가 번아웃 해버린, 완전히 기력이 쇠진해버린 이 시대 청년들을 대표할 것입니다. 하마터면 인생을 열심히 살 뻔했더라고 익살스럽게 말하는 이 청년 대표와 사도 바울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최선을 다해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진짜 행복이 아닌 것을 향해 말이죠. 성경에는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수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도 바울은 단연 독보적인 존재일 겁니다. 아직 히브리식 이름인 사울을 쓰던 시절에 그는 예루살렘과 인근 이방 땅에서 꽤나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정통 유대인 중에 유대인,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으로서 율법과 계명을 지키는 데 철저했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 불순한 소위 예수쟁이들을 잡아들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예수를 메시아라고 부르면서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에 선봉이었습니다. 사울과 함께 기독교를 박해하던 이들은 그들이, 이 예수쟁이들이 이 거룩한 곳 성전과 율법을 거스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울은 기독교 최초의 순교자인 스데반 집사의 죽음에 관여했었고요. 회심하기 직전까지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던 길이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편지, 갈라디아서죠. 이 갈라디아서에는 자신이 이전 유대교에 있을 때 교회를 박해하면서 무너뜨린 이야기를 너희도 들어서 알고 있다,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그러니 그가 율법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을 내었는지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은 바울이 이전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스스로 갈무리하는 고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교회를 박해하는 데 열심이었던 사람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울은 왜 그렇게까지 열심을 냈을까요? 바로 율법의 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하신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인간적인 해석과 관습, 고착화된 율법 준수에 목을 메었던 사람입니다. 그것은 헛된 열심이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책의 저자도 사도 바울도 어느 기회에 인생을 되돌아보니 이전의 것들이 다 헛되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자신들이 나름의 기준과 가치를 가지고 최선을 다했던 그 목표가 허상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것을 깨달은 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열심히 달리긴 달려왔는데, 아니 그 누구보다 앞장서서 달려왔는데 바라보던 그것의 행복이, 하나님의 의가 없다는 사실, 하나님의 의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보고 계신 그 목표점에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제대로 달려가고 있는 것이 맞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라고 하는 이 책 제목 사이에 한마디를 끼워 넣고 싶습니다. 하마터면 헛된 것을 향해 열심히 살 뻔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우리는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를 향해 가야 하나? 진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의에는 어떻게 닿을 수 있을까? 사실 질문, 질문 속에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구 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볼까요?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사울에게도 의는 있었습니다. 다만 그것이 율법에서 난 것이었죠. 사울은 율법에서 하나님의 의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그의 마음은 공허해져만 갑니다. 유대 선생 가말리엘의 제자로 율법을 엄하게 배울 때도, 같은 민족 중에서도 특히 유대교에 심취했을 때도 그랬고, 그때 정말 조상들의 전통에 열심이었다고 스스로 고백하죠. 그럴 때에도 그는 하나님의 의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누구보다 모든 면에서 앞섰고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그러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참된 행복과 하나님을 향한 방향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앞서 청년 대표와 사울의 공통점을 말씀드렸죠. 그들은 진짜가 아닌 것을 향해 최선을 다했다라고 하는 공통점을 가졌다면 이 둘에게도 차이점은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설정하는 목표의 근원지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앞서 청, 청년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이 저자는 일방적으로 밀고 들어오는 행복의 기준을 바꿔보려고 그곳에서 벗어납니다. 너 이거 이거 해야 해. 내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준비 안 했어? 그런 건 나중에 해도 괜찮잖아. 직장을 가지고 돈을 버는 이유도, 누군가를 만나 관계를 맺는 이유도 막연히 언제일지 모를 미래를 위해서라고 하는 사회적으로 조장된 불안감에서 벗어나고 싶었을 겁니다. 지금 더 여유를 갖고 지금 더 웃으며 즐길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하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겠는가? 라는 생각으로 말이죠.
몇 년 전 한창 유행했던 욜로라는 라이프 스타일이 생각이 납니다. You only live once. 당신은 오직 한 번의 인생을 산다. 그러니 지금을 즐겨라. 이 청년 대표와 현대인들은 기존의 가치관에서 벗어나 진짜 행복을 찾기 위해 스스로에게로 향합니다. 자신이 기준을 세우고 자신이 만족하는 정도면 충분히 행복한 삶이다 라고 말이죠. 나를 위한 삶이 최선이자 최고의 삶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그는 철저히 자신을 버리죠. 자신이 믿었던 최고라고 생각했던 그 율법이 무너졌을 때 그는 새로운 방향과 목표를 스스로에게서, 자기 자신에게서 찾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에게로 눈을 돌립니다. 자신에게서는, 아니 인간에게서는 온전한 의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율법을 준수하는 것에 목을 맸던 사람입니다. 계명을 지키고 율법을 이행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의에 다다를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이전에 사울에게 있어서 확실했던 것은 그가 율법과 계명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꿈꿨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잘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실 거야. 율법을 잘 준수하고 따르면 하나님이 이 나라를 구원하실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죠. 하지만 철저히 실패합니다. 결국 그 모든 것은 자신의 의를 위한 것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서를 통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이전까지 자신도 가담했던 그 유대교인들입니다. 결국 스스로가 고백하는 이전의 모습들이죠. 지난날 자신의 모습이 이러했기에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하나님에게로 눈을 돌립니다. 마침내 그가 깨달은 올바른 지식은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고 마음에 믿는 것으로 구원받는 삶. 그것이 하나님의 의요 참된 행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우리 소명교회 모두가 하나님을 향해 눈 돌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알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어서 말씀 보겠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 앞부분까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아멘. 집을 팔아서라도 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집을 팔아서라도 우리 자식들은 공부시켜야지. 집을 팔아서라도 빚은 갚을 테니 한 번만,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게. 이런 말이 있죠. 과감한 결단을 내리고 자신의 터전, 전부를 다 바칠 만큼 값진 일에 비유하는 말입니다. 이제 나의 행복과 의의 기준을 하나님께로 맞추기로 했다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전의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그간 내 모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정리하고 하나님의 가치에 맞춰서 살아야 합니다. 이제까지 최고의 가치와 목표, 목표였다라고 믿어왔던 것을 버리는 데에는 과감한 결단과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하지만 그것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에 관한 비유 중 가장 유명한 첫 번째 비유입니다. 천국은 마치 감춰진 보화와 같다. 예수님의 이 비유에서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버립니다. 다 팔아서라도, 집을 팔아서라도 그 밭을 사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갖기 위해서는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다 내어 던져서라도 갖기 어려운 것이고 그만한 가치, 아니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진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사도 바울은 최고의 대우 속에서 최고의 삶을 살아, 최선의 삶을 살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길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의는 자신이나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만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답은 분명합니다. 우리도 집을 팔아서라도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다가가야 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의가 있고 참된 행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열심히 사는 것, 달리는 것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달리는 것 자체를 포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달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바르고 건강한 영적 성장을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표대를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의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표대 삼아 하마터면이 아니라 다시 한번 열심히 살아볼 수 있는 저와 우리 소명교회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의 비밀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부귀 영화나 성공을 위한 노력이 아니라 참 행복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위한 열심입니다. 자기가 세운 기준으로는 그리고 율법으로는 그곳에 닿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로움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태까지 목표로 삼고 즐거움으로 삼았던 것들을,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버립니다. 자기의 소유를 팔아, 집을 팔아서라도 그 밭을 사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 전심을 들여서 하나님께 올인합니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아니, 하나님을 향해 열심히 살아냈다 라고 고백하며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우리 소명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